개념 완성 삼 다시 일 페이지 오십육, 십사 다항식의 곱셈 이. 개념 일 곱셈 공식 삼. 일 차식의 계수가 일인 두 수의 곱을 한번 볼게요. 분배한 거예요. 요렇게 분배하면 x제곱, 요렇게 분배하면 bx, 요렇게 분배하면 ax, 요렇게 분배하면 ab. 자, 그래서 x가 있는 항끼리 묶고요. 얘 상수항하고 얘는 그냥 두시면 돼요. 공식이지만 사실은 그냥 분배의 법칙 쓴 거예요. 굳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저절로 외워질 때까지는 분배 법칙으로 계산하셔도 됩니다. 자, 얘 계산해 봅시다. 요렇게 하면 x제곱 오엑스 삼 엑스 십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오. x제곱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분배 플러스 칠 엑스 분배 마이너스 십사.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사. 개념 이 곱셈 공식 사 ax 플러스 by 곱하기 cx 플러스 dy. 그러면 얘도 분배 법칙이에요. 요렇게 하면 ac x제곱, 요렇게 하면 ad xy, 요렇게 하면 bc xy, 요렇게 하면 bd y제곱. 그러면 동류항끼리 묶은 거예요. 얘랑 얘랑 그냥 더해서 정리한 거예요. 그냥 하세요. 이것도 공식으로 외우지 말고 분배 법칙으로 하십시오. 요렇게 하면 팔 엑스의 제곱, 요렇게 분배하면 십 엑스, 요렇게 분배하면 십이 엑스, 요렇게 분배하면 십오. 정리가 되는 건 가운데 있는 x항밖에 없죠. 자, 여기도 분배, 또 분배, 여기도 분배, 여기도 분배. 정리하시면 돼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동류항끼리만 정리된 것 뿐이죠. 개념 체크 삼 다시 일 어떻게 할까요? 분배하세요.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일. 얘네 둘만 통분해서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x제곱 통분해서 정리하면 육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일. 분배 삼이 육 엑스 제곱 분배 마이너스 삼 엑스 분배 마이너스 십육 엑스 분배 플러스 팔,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구 엑스 플러스 팔. 이가 답입니다. 자, 사 번 볼게요. 얘를 전개한 식에서 x의 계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다 전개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네요. x의 계수만 구하라면서요. 그러면 곱해서 x제곱도 아니고 상수항도 아니고 x만 나오는 애 찾아볼까요? 요렇게 곱하면 제곱 나올 거고요. 요렇게 곱하면 상수항 나올 거니까 나머지 이렇게 곱한 거하고 요렇게 곱한 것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x하고 이 곱하기 육 엑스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x 십이 엑스 정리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x니까 십일 엑스. 그래서 계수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십일. 자, 유형 체크 봅시다. 일 다시 이 번 갈게요. 얘도 방금 전에 풀었던 거랑 비슷한 문제인데요. 얘의 전개식에서 y제곱의 계수, 엑스와이의 계수만 구하래요. 그럼 다 전개할 필요가 없죠. 우리가 이렇게 세 개를 정리하는 방법을 배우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똑같은 수 두 번 곱해져 있다고 했을 때 y제곱의 계수? 그러면 y하고 y하고 곱했을 때만 y제곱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는 플러스 구 이렇게 될 거고요. 엑스와이의 계수? 그럼 엑스와이는요. 이쪽에선 x, 이쪽에선 y 이렇게 곱하거나 아니면 이쪽에 x, 이쪽에 y 이렇게 곱했을 때만 엑스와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개가 있죠. 합체하면 얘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a 플러스 이비니까 구 더하기 두 배의 마이너스 육 계산하면 구 더하기 마이너스 십이, 정답은 마이너스 삼. 자, 다른 문제들 다 풀고요. 오십구 페이지까지 풀고 숙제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